음소거, 착좌 감지, 절전, 자동 배수의 다양한 기능을 설정할 수 있는 특수 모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제품 버튼을 누를 때 나는 효과음을 음소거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먼저 리모컨의 정지 버튼과 세정 버튼을 동시에 약 3초간 눌러주세요. 정지 버튼을 눌러 원하는 상태를 선택하세요. 처음 설정은 소리가 나도록 음소거는 꺼져 있습니다. 약 10초간 버튼을 누르지 않을 경우 설정이 완료됩니다. 착좌 감지는 비데에 사람이 앉을 때만 제품이 동작하도록 설정 해제하는 기능입니다. 먼저 리모컨의 정지 버튼과 세정 버튼을 동시에 3초간 눌러주세요. 여성 세정 버튼을 눌러 원하는 상태를 선택하세요. 처음 설정은 착좌를 감지하도록 켜져 있습니다. 약 10초간 버튼을 누르지 않을 경우 설정이 완료됩니다. 절전 모드를 설정 해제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먼저 리모컨의 정지 버튼과 세정 버튼을 동시에 약 3초간 눌러주세요. 온수, 건조 온도 조절 버튼을 눌러 원하는 상태를 선택하세요. 처음 설정은 절전 모드가 켜져 있습니다. 약 10초간 버튼을 누르지 않을 경우 설정이 완료됩니다. 자동 배수는 48시간 동안 비데를 사용하지 않을 때 자동으로 물을 약 2분간 배출해서 깨끗한 물을 사용하기 위한 기능입니다. 제품 고장이 아니라 위생적인 제품을 사용하기 위한 기능이니 참고해주세요. 먼저 리모컨의 정지 버튼과 세정 버튼을 동시에 약 3초간 눌러주세요. 세정 버튼을 눌러 원하는 상태를 선택하세요. 처음 설정은 자동 배수 모드가 꺼져 있습니다. 약 10초간 버튼을 누르지 않을 경우 설정이 완료됩니다. 코웨이만의 섬세한 4단계 수류 코스인 아이웨이브 기능을 설정 해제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먼저 리모컨의 정지 버튼과 세정 버튼을 동시에 약 3초간 눌러주세요. 노즐 위치 위쪽 버튼을 눌러 원하는 상태를 선택하세요. 처음 설정은 아이웨이브 기능이 켜져 있습니다. 약 10초간 버튼을 누르지 않을 경우 설정이 완료됩니다.
마지막으로 사용한 수압, 노즐 위치, 와이드 기능을 유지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먼저 리모컨의 정지 버튼과 세정 버튼을 동시에 약 3초간 눌러주세요. 노즐 위치 아래쪽 버튼을 눌러 원하는 상태를 선택하세요. 처음 설정은 유지되지 않도록 꺼져 있습니다. 약 10초간 버튼을 누르지 않을 경우 설정이 완료됩니다. 물의 수압을 부드럽게 해주는 에어펌프를 설정 해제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먼저 리모컨의 정지 버튼과 세정 버튼을 동시에 약 3초간 눌러주세요. 수압 플러스 버튼을 눌러 원하는 상태를 선택하세요. 처음 설정은 펌프가 동작하도록 켜져 있습니다. 약 10초간 버튼을 누르지 않을 경우 설정이 완료됩니다. 버블 세척 시 버블 카트리지 사용 기능을 설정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먼저 리모컨의 정지 버튼과 세정 버튼을 동시에 약 3초간 눌러주세요. 수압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 원하는 상태를 선택하세요. 처음 설정은 버블 카트리지를 사용하도록 켜져 있습니다. 버블 카트리지가 없거나 사용을 원하지 않을 때 꺼주세요. 약 10초간 버튼을 누르지 않을 경우 설정이 완료됩니다. 제품 위쪽에 있는 무드등 켜고 끌 수 있는 기능입니다. 먼저 리모컨의 정지 버튼과 세정 버튼을 동시에 약 3초간 눌러주세요. 건조 버튼을 눌러 원하는 상태를 선택하세요. 처음 설정은 무드등이 켜져 있습니다. 약 10초간 버튼을 누르지 않을 경우 설정이 완료됩니다. 인체감지 변자 커버 열림 닫힘을 설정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제품 고장이 아니라 편리하게 제품을 사용하기 위한 기능이니 참고해주세요. 먼저 리모컨의 정지 버튼과 세정 버튼을 동시에 약 3초간 눌러주세요. 어린이 버튼을 눌러 원하는 상태를 선택하세요. 버튼을 누를 때마다 민감, 해제, 둔감 모드가 반복으로 변하며 설정 가능합니다. 처음 설정은 민감 모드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제품이 민감하게 반응할 경우 둔감으로 설정하거나 해제로 설정하신 후 리모컨을 사용하여 커버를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약 10초간 버튼을 누르지 않을 경우 설정이 완료됩니다.